여러분은 직업의 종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알고 계신 직업은 대부분 연예인, 변호사, 의사, 선생님 등의 인기 있는 직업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잘 알려지지 않은 직업인 운동처방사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운동처방사란 병을 예방하거나 치료하기 위하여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지 알려주는 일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인데요. 저희가 인터뷰를 부탁드린 운동처방사는 이지훈 운동처방사이십니다. 함께 보시지요.
운동처방사란 어떤 일을 하는 직업입니까?
운동처방사란 병원에서 수술하시거나 수술하시기 전 단계의 환자분들을 이제 재활 운동을 통해서 일상생활에 빠른 복귀를 하기 위해서 통증을 많이 줄여드리고 이제 조금 더 활발하게 활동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재활 운동을 지도하는 지도자입니다.
보통 어떤 분들이 재활운동을 하시러 오십니까?
어, 재활 운동은 이제 요즘, 예전에는 수술하신 분들이 가만히 두면 그 상태를 불편한 상태로 너무 오래 생활을 많이 하셨습니다. 근데 지금은 재활 운동을 하시게 되면 어, 일상생활에 어, 남들과 똑같이 거의 생활할 수 있을 만큼 많이 좋아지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제 빨리 생활에 복귀하기 위해서 어, 이제 많이 오시고 계십니다.
네, 운동처방사를 하려면 어떤 노력을 해야 하나요?
어, 운동처방사를 하려면 예전에는 체육과를 졸업하거나 물리치료학과를 졸업해서 이쪽에 공부를 많이 하면 이제 할 수 있었는데, 요즘은 이쪽 분야에 관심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인근 주변 대학에서도 대학교의 운동처방과, 운동재활과, 뭐 스포츠 건강학과 등 어, 이런 부서, 이런 학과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이쪽으로 대학 진학을 목표로 한다면 이쪽 분야에서 일을 하는 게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이 직업을 통해 얻는 수입은 얼마 정도 됩니까?
어, 수익은 개인 트레이너마다 개인 운동 처방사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이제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그만큼 일을 많이 할수록 많이 받을 수 있고요. 뭐 스포츠 구단에서 선수들을 관리하시는 분들 경우에는 보통의 대기업 하시는 분들만큼 받으실 수 있고, 그게 아니고 그냥 일반 직장으로 편하게 생활한다면 그래도 남들 못지않은 수익은 많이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운동처방사를 하면서 할 수 있는 분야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요즘은 운동처방사의 길이 매우 넓어져 있습니다. 저처럼 병원에서 환자분들을 케어해주거나 관리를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요. 보건소에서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많은 관리를 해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 스포츠 구단에서 선수들을 관리하면서 선수들하고 함께 재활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경우에도 병원에서도 지금 일을 하고 있지만 대학교에서 인근 대학의 운동처방학과에 있는 학생들을 가리키는 일도 할 수 있고, 뭐 많은 여러 가지 분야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일을 한다면 많은 분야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개척해 나갈 수 있는 많은 길이 있을 것 같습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운동처방사의 미래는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지금 운동처방사의 미래는 많이 희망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운동처방사는 지방에서는 사실 단어가 생소할 만큼 많이 낯선 직업인데요. 어, 의료 선진국에서는 사실 이런 운동처방사가 의사로 취급받을 만큼 대우나 이런 급여 자체가 많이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그렇게 미치지 못하는데요. 어, 지금 비단 서울과 비교해보면 서울에서는 많은 대우를 받고 있고 모든 병원에서도 이런 재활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 지방에는 아직 그거에 미치지 못합니다. 하지만 지금 학생들이 지금 공부를 한다면 나중에 저처럼 일을 할 수 있을 때쯤에는 모든 병원이 이런 시설을 갖추고 있을 거기 때문에 그때 되면 많은 직업을, 어, 직업적으로 많은 유망한 네, 직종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운동처방사라는 직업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우리가 알지 못했던 낯설게만 느껴졌던 직업이 조금 친근해졌나요? 운동처방사는 낯설게 느껴져도 우리를 낫게 해주고 남들과 편하게 즐겁게 생활할 수 있게 도와주는 직업입니다. 우리는 지금 현재 많이 알고 있는 직업인 연예인, 의사, 선생님 등의 직업 대신에 이런 운동처방사란 직업도 해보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 직업을 함으로써 다른 사람의 하나의 삶을 즐겁고 행복하게 바꾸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이렇게 우리도 생소한 직업이라도 도전해보는 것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